옛 대전 형무소 우물은 천구백십구 년 설치돼 한국전쟁 당시 많은 민간인들이 수장된 가슴 아픈 역사를 품고 있는데요. 이 우물이 지난 유월 이십오일 대전시 첫 등록문화재로 등록됐습니다. 엄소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옛 대전형무소 우물은 천구백십구 년 설치된 대전형무소 취사장 우물로 당시 형무소에는 도산 안창호와 몽양 여운형 등 수많은 애국지사가 투옥됐습니다. 이후 한국전쟁 당시 백칠십여 명의 민간인들이 수장된 우물 중 하나입니다.
대전 형무소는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을 계기로 해서 급박하게 지어진 감옥이거든요. 그런데 그 우물이 지금 현재 남아있다라는 것은 바로 이 대전 형무소가 지금 원형이 없어진 상태에서 그 대전 형무소의 위치와 그 역할을 고증할 수 있는 상당한 중요한 자료가 되겠고요. 특히, 어, 일제 강, 강점기뿐만 아니라 해방 이후에도, 어, 잘 아시다시피 육이오 한국전쟁 과정에서 그 우물에서 대량의 인원들이 학살됨으로써 어떤 우리 현대사의 아픔을 간직한 바로 그 자료가 되겠습니다.
한국 근현대사의 중요 현장이었던 대전 형무소는 천구백팔십사 년 교도소가 이전하면서 본관이 모두 철거돼 남쪽의 망루와 우물만이 보존됐습니다. 문화재자료 제사십칠 호로 지정된 망루는 천구백칠십 년대 지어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천구백십구 년 일제강점기부터 묵묵히 비극의 역사 현장을 지켜온 대전 형무소 우물. 우물은 지난 유월 이십오일 대전의 첫 등록문화재로 지정돼 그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.
어, 대전 형무소가 가지는 역사적 중요성에 비해서 개발이 이루어질 때 보존 조치가 미흡했다는 의견들이 많았습니다. 현재 대전 형무소의 흔적이라고 하면 망루와 우물이 유일한데 어, 망루 같은 경우는 문화재 자료로 이미 지정이 되어 있었습니다. 하지만 망루보다 훨씬 더 오래되어 있는 우물에 대해서는 적절한 보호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근거가 없었는데, 저희 시가 시 등록문화재제도가 처음 생기면서
또한 지난 이천십팔 년에는 대전형무소 취사장의 기초 유구가 발견되기도 했습니다. 담장 기초 부분과 취사장 바닥 등 실증적인 유물이 발굴된 것입니다. 현재 발굴된 유적에는 흙이 덮여 임시로 데크 시공이 돼 있는 상태였습니다.
주변에 함께 보고 어, 교육 현장으로 삼을 수 있는 것들이 너무 적어서 저희 시에서는 지금 인근의 목동성당이나 거룩한 수녀의 말씀의 성당 같은 경우도 한국전쟁과 관련된 저희 시의 소중한 문화재입니다. 그런 것들과 함께 연계해서 전쟁의 참상이라든가 평화의 소중함을 알릴 수 있는 문화재 활용 프로그램들을 개발해 보려고.
오랜 기다림 끝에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은 옛 대전형무소 우물터. 관리와 발굴 과정에서 아쉬운 목소리도 많았지만 취사장 유구의 발견과 우물의 등록문화재 지정으로 옛 대전형무소터가 더욱 가치 있게 보존되고 지역 문화재로 활용될 수 있길 기대합니다. 씨엔비 뉴스 엄소라입니다.